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총 가운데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의 은혜를 붙들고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또 귀한 찬양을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샤론 찬양단을 기억해 주시사 늘 하나님께 헌신하고 드리고 바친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은혜로 갚아주옵소서. 더욱 주님께 영광 돌리며 쓰임받는 귀한 찬양 대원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일평생 주님을 섬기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심히 부족하고 연약한 종이 섰습니다. 주께서 불러두시면 아무 유익이 없사오니 주의 성령께서 부족한 종을 사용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우리의 귀를 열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기 원하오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어, 사람에 대한 학명이 호모 사피엔스입니다. 어, 생각하는 인간, 또 지혜 있는 인간이라는 그런 의미죠. 우리가 다 잘 아는 그런 어, 학명입니다. 근데 어, 이 생각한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람은 다른 동물과 다르게 어, 사람만이 갖고 있는 특징이 뭔가, 본질이 뭔가 생각할 때 어, 파스칼이 말한 것처럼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 생각하는 것, 사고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서 아마 이런 호모 사피엔스라는 학명을 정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람의 본질이나 특징을 보여주는 또 다른 명칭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똑바로 서서 걷는 인간, 호모 에렉투스, 도구를 이용하는 인간, 호모 파베르, 그리고 요즘에는 어, 이런 말도 유행합니다. 호모 모빌리쿠스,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인간. <laughs> 동물들은 사용하지 않지만 사람은 늘 휴대폰을 들고 다니는, 그래서 지금은 호모 모빌리쿠스. 또 언제나 저녁이 되면 사라지는 분들이 있죠. 호모 드라마쿠스, 드라마에 몰입하는 인간들. <laughs> 또 어, 호모 인터네티쿠스, 인터넷에 사용하는 인간들. 그리고 저를 지칭하는 호모 무비쿠스, 영화를 즐기는 인간. <laughs> 아, 이렇게 다양한 이름으로 사람만이 갖고 있는 특징을 이렇게 어, 합성어로 만들고 신조어로 만들어서 사용하는데, 우리가 최근에 보니까 역사학자 유발 하라리는 아, 호모 데우스라는 어, 책을 썼습니다. 신이 된 인간이라는 의미죠. 아, 사람이 기술 문명이 이렇게 잘 발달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호모 사피엔스였는데 이제는 어디로 가는가? 호모 데우스, 신의, 신을 향해서 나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인류의 이 기술이 더 가속화되고 빅데이터에 대한 처리 능력이 더 강하게 되면 사람의 생명은 더 길어지고 능력은 더 강해지고, 그래서 마치 예전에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나 볼 듯한 그런 신들의 모습이 앞으로 우리 인간의 모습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생명은 길고 능력은 출중하고, 근데 문제는 이렇게 영원한 행복이나 영원한 삶을 추구하면서 기술 문명을 계속해서 발달하다가 결국은 인간성은 파괴되고 결국 그렇게 인간은 소멸되고 말 것이다. 이런 책을 썼습니다. 굉장히 좀, 어, 어떤 면에서는 우리에게 경고를 주는 그런, 어, 그런 것이죠. 그래서 호모데우스, 어, 이렇게 사람은 사람만이 갖고 있는 이 본질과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특징은 어떻게 이름을 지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에 대해서 동물과 다르고 다른 존재와 다른 사람은 이런 것이야 라고 하는 그런 독특한 면이 또 뭐가 있었겠습니까? 제가 찾아보니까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아주 독특한 존재죠. 동물과는 비교가 되지 않고 정말 스스로 사고할 수 있고 존엄성을 가지고 있고 영성이 있고 이성적인 사고를 할 수 있고 도덕적인 품성이 있고, 그래서 자신이 잘못을 저지르면 수치스럽기도 하고 또는 옳은 일이라면 기꺼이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을 수도 있는, 어쩌면 정말 사람은 생각할수록 굉장히 독특한 존재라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성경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사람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고 그 안에 영성이 있고 도덕적인 품성이 있는 아주 독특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독특한 품성인 영성, 도덕성 이런 것들을 다 망각한다면 이런 인간에 대해서 우리는 인면수심이다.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지만 마음은 짐승이네 라고 하는 표현을 쓰게 되죠. 어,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한 적이 있습니다. 육 장 삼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본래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고귀한 존재, 존엄한 존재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를 만드셔서 온 세상에 나가 충만하게 만물을 다스리도록 하셨는데 이런 자신의 존엄성을 잊어버리고 그 모든 영적인 특성을 다 잃어버리고 만다면 결국 육신만 남을 것이다. 그 육신만 남은 인간은 어떤 존재냐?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다른 한국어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공동번역은 사람은 동물에 지나지 않으니 나의 힘이 사람들에게 언제까지 머무를 수 없다. 그러니까 결국 이런 영적인 특성과 도덕성, 사람다움을 잊어버리면 결국 사람은 동물에 불과하다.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고, 표준 새번역에서는 아, 생명을 준 나의 영이 사람 속에 영원히 머물지 않을 것이다. 사람은 살과 피를 지닌 육체뿐이다. 살과 피만 있는 그런 육체뿐이다. 근데 카톨릭 성경이나 현대어 성경은 좀 더 아주, 어, 구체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저 살덩어리일 뿐이니 나의 영이 그들과 영원히 머물지 않을 것이다. 사람이 고귀하고 존엄성 있는 이 인간인 이 독특한 존재가 그저 살덩어리, 고깃덩어리처럼 되어버렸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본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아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 영성을 누리며 살아가는 존재가 그 고귀함이나 독특함을 다 잊어버리고 그저 동물처럼 고깃덩이 같은 그런 존재가 되어졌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그것이 바로 오늘 일 절과 이 절에 말씀하고 있는 바입니다. 사람이 땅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이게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땅 위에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땅에 번성하는 것 자체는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번성하면 번성할수록 하나님의 형상을 유지하고 하나님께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할 텐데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더 좋은 것을 발명하기보다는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상처 주는 그런 무기들이 더 많이 발달하게 되고, 또 사람이 주신 지혜로 사람을 속이고 상처 주는 일들, 또 추구하는 모든 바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정반대의 방향으로 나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술은 발달하고 힘은 도와주고 더 좋아지고 모습은 더 아름다워졌는데 그의 속에는 인간성, 사람다움은 점점점 상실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가장 고귀한 영성마저도 다 사라진 그저 육체뿐인 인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사람의 딸들과 하나님의 아들들, 이게 누군가에 대해서 사실 명확하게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어, 여기서 말하는 어, 사람의 딸들은 그냥 보통 어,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의 아들들은 아마 천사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늘의 고귀한 천사들이 어, 사람의 딸들의 미모에 유혹이 돼서 어, 함께 결혼하고, 그래서 어, 결국 네피림이라는 거인, 이런 용사들을 낳았다, 이런, 어, 이렇게 해석하는 분이 있는데, 이거 굉장히 참 재미나는 신화 이야기죠. 근데 성경에 보면 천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결코 어떤 결혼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저 상상력의 소산이지 성경에 말하는 바는 결코, 어, 그렇지 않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 하나님의 아들들을 고대 왕들이나 통치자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대 왕들이 신격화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이렇게, 어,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자신이 갖고 있는 권력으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억지, 어지럽히어서 일부 다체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백성들을 함부로 취하면서 이 창조 질서를 어지럽기 때문에 결국 이 사람 타락하겠다, 이런 식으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가장 일반적인 해석은, 어, 하나님의 아들들은, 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던 셋의 후손들이고, 또 사람의 딸들은 부패하고 또, 어, 부정스러웠던 가인의 후예들이 말한다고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 장에는 가인의 후손들, 어, 벌을 받고 쫓겨난 가인의 자손들의 얘기가 나오고, 오 장에는 이제, 어, 아담의, 어, 또 다른 후손 셋의 자손 이야기가 나오는데, 육 장에서는 그 구별이 없이 사람이 그저 번성했다고 나오는 걸 보면 이 셋의 자손과 가인의 후손들이 이렇게 섞여 살다가 결국 타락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해석에 대해서 약간의 의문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셋의 후손과 가인의 후손이라고 하면 신앙이나 경건함이 이 혈통하고 과연 일치하는 것인가? 아, 이 셋의 후손이라고 해서 반드시 신앙적으로 옳고 거룩하다고 말할 수 있는가? 또 가인의 후손이라고 해서 무조건 악하다고 볼 수 있는가? 어떤 면에서 사람은 그가 누구든, 그가 셋의 후손이든 가인의 후손 상관없이 모든 사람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고귀하고 존엄한 존재인데, 이렇게 어떤 혈통으로 나눈 것은, 어, 맞지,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군가, 딸들의 아들들이 누군가 하는 것보다는 이 둘이 서로 굉장히 대조가 되는 그런 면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딸이나 아들은 아버지의 형상을 닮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들, 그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고자 하는 이들을 말할 수 있고, 사람의 딸들은 사람이라는 말 자체가 이 흙이라는 말에서 나온 말이기 때문에 결국, 어, 사람이 갖고 있는 두 가지 특성, 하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그런 하나님의 아들됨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사람은 그저 흙에서 나온 보잘것없는 존재, 그 존재에 대한 이 두 가지, 두 종류의 특별한 어떤, 어, 대조가 된 특성을 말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흙에서 나온 어쩌면 동물과 그렇게 차이가 있는 존재가 아니지만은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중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하고 또, 어, 탁월한 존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 아, 이것은 아들과 딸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남자든 여자든 누구든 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나님의 주신 그 본연의 사명을 따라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영성, 영적인 어떤 나라를 건설해야 할 사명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의 형상을 다 잊어버리고 그저 육체의 아름다움, 또 육체의 강간, 힘, 이런 것들만 관심 갖고 살아가다 보면 결국 그래서 부패하고 타락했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본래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 비록 우리가 흙으로 지어졌지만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었는데 이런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것에 대한 정체성을 잃고 살아가기 때문에 결국 모든 사람들이 육체로만 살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시대에 사람들이 추구하는 바가 뭔가? 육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외에도 사람의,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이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 명, 명성이 있는 사람이었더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사람들이 그런 가치관을 버리고 그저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살아와서 살다 보니 많은 기술이 발달하고 강한 힘이 생겼고 또 많은 일들이 이어서 이름도 날렸지만 그러나 그들은 결국 육체로만 살게 됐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네피림이, 네피림이 나오는데 이 네피림이라는 단어는 구약에 세 번이 나옵니다. 이 네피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구구한 학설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용사나 약탈자나 반역자나 혹은 번역, 어, 거인으로 번역을 하는데, 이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강하고 힘센 자들, 육체로 살아가는 자들에게서 강력한 힘, 큰 것, 또 명성을 누리는 것, 아름다운 것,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을 보여주는데 바로 이런 사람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바로 그 시대의 용사였고 영웅이었습니다. 이 시대는, 영성을 잃어버린 이 시대는 도덕적인 품성이나 인격이나 영적으로 사람을 구-, 어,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가 얼마나 거대한가, 그가 얼마나 강한가, 그가 얼마나 기술이 많은가, 이런 것들 육체로만 그들을 평가해서 명성을 날리는 그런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찌보면 사람이 보기에는 아름다워 보이고 강해 보이는 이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시면서 한탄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채 육체로만 살아가는 인간들을 보시며 한탄하시고 또한 마음에 근심하셨습니다. 오 절 말씀 계속 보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에 사람 지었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이 인간이 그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그저 육체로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볼 때 그들이 얼마나 강하든, 그들이 얼마나 아름답든, 그들의 이름이 얼마나 명성을 가졌든 상관없이 그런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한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할 뿐임을 보셨습니다. 모든 계획이 악하고 하나님과 반대가 되고 이 세상에서 인간성을 잃어버린 채 자신의 유익으로만 살아가는 이 고깃덩어리에 불과한 인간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한탄하셨고 또 마음에 근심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성을 상실한 인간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을 잊어버린 인간의 모습을 보며 내가 사람을 잘못 지었다는 그런 한탄과 후회를 하셨다는 말인데, 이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한 것이죠. 그만큼 사람을 지은 것을 후회할 만큼 비통하셨고 가슴 아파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비통과 후회하시며 이제는 새로운 길을 계획하셨습니다. 칠 절 계속 보니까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모든 공중의 새까지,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홍수로서 이 모든 것을 다 쓸어 내버려 청소하시겠다고 계획을 하신 것이죠. 다시 내가 이 세상을 정결하게 깨끗하게 하겠다. 그래서 사람뿐 아니라 가축이나 기는 것이 공중의 새까지 다 포함해서 철저하게 썩은 부분을 다 도려내겠다고 이렇게 계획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의 연수는 여전히 그들이 돌이킬 수 있는 기간 백이십 년을 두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육체로 사, 육체로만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때 사람들끼리는 서로 강하다, 아름답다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고 한탄하시면서 그들을 심판할 그런 계획을 세우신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어, 온 세상이 다 죄악으로 가득 차고 육체로 짐승처럼 살아가는 이때에 오직 한 사람에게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하나님 발견하셨습니다. 팔 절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제 오늘 이제 우리가 봐야 할 부분이 바로 여기죠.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 세상은 다 아름다운 것을 추구하고 강한 것을 추구하고 유명한 것을 추구하고 큰 것을 추구하고 그래서 네피림이나 용사가 각광을 받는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은혜를 사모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라는 이 말은 사실 능동형으로 말하면 노아는 하나님에게서 은혜를 발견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노아의 눈에는 크고 강하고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기 위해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노아는 그 시대에 겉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영적인 은혜를 추구할 수 있는 마음과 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은 노아는 여전히 아직도 하나님의 형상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다 육체로 살아갈 때 노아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살아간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따른 가치관을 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주신 가치관을 가지고 살려고 했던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삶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구절 잠깐 보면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을 하였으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육체로 살아갈 때 노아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그 당대 또 도덕적으로 또 하나님의 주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윤리적으로 모든 면에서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기 위해 노력했던 그런 삶을 살았고 그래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힘썼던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육체를 위해서 살아갈 때 오직 한 사람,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추구하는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 시대 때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는 오직 한 사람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람다운 사람이 누구인가? 네피림이나 용사가 아니라 오직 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노아만이 그 시대에 사람다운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다시 시작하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무엇으로 과연 사람다워질까요? 돈이 많으면, 능력이 많으면, 기술이 탁월하면 사람이 사람다워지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사람다워지는 것은 은혜입니다.
저는 호모 사피엔스보다 더 인간다운 인간의 특성을 말해주는 단어는 호모 그라지아가 아닌가. 은혜가 필요한 인간, 은혜를 입은 인간. 이것이 바로 사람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사람이 사람다워지는 비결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발견하면서 늘 하나님의 은혜를 추구하는 삶, 그런 사람이야말로 사람다운 사람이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들, 또 사람의 딸들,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사람이 사람다워지기 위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노아와 같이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추구하는 삶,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 자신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힘쓰는 삶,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마치 노아 시대에 노아 한 사람을 사람으로 인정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네피림이나 용사를 각광을 할 때 오직 하나님께서는 노아만이 사람다운 사람을 인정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의 형상을 지고 예수 그리스도에서 은혜를 받은 자로서 늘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아름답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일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한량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악이 관영한 노아 시대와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늘 속죄함을 받았사오니 이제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늘 언제나 하나님께 주시는 거룩함과 또 온전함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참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모두가 이 시대에 노아와 같이 은혜를 입은 자로서 은혜를 추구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모든 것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